임대인은 현재의 보증금과 차임이 시세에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 상가임대차법 제11조에 따라 차임증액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죠. 이때 증액은 청구 당시의 차임 또는 보증금의 100분의 5의 금액을 넘지 못합니다. 임차인이 갱신요구권을 행사하는 경우는 물론 임대차 기간 중이라도 일정한 요건 하에서 임대인은 차임증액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상가임대차법 제11조에 따른 차임 증감 청구권의 행사 요건에 관하여 대법원은 임대물에 대한 공가부담의 증감이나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하여 약정 차임으로 당사자를 구속하는 것이 정의와 형평에 어긋나 현저히 부당한 경우여야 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. 이 차임 증액 청구권은 민사 법률관계의 대원칙인 계약준수 원칙에 대한 예외로서 사정변경의 원칙에 따라 인정되는 것으로서 엄격한 요건 하에서만 인정된다는 것입니다. 계약 성립의 기초가 된 객관적 사정, 그 사정 변경이 계약의 구속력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당사자에게 책임 없는 사유로서 생긴 것으로서 당초의 계약 내용대로 구속력을 인정한다면 공평의 원칙에 현저히 반하는 부당한 결과가 생기거나 신의 측에 현저히 반하는 결과가 생기는 경우를 그 요건으로 두고 있습니다. 임차인으로서는 임대인의 과도한 임대료 증액 요구에 대해 그 구체적인 근거를 요구하거나 설명드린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음을 주장해 볼 수 있습니다. 즉, 임차인은 합당한 증액 액수가 어느 정도인지에 관해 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수 있도록 임대인의 증액 요청을 수용하지 않고 다투면 될 것입니다. 이러한 분쟁의 상황 속에서 법원이 차임을 결정할 때까지 임차인은 종전에 약속한 차임액을 계속해서 지급하더라도 임대차 계약의 해지 사유인 차임 연체에는 해당하지 않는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